둘, 셋. 안녕하세요. 중원대학교 홍보대사 새론입니다. 개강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저희 홍보대사는 학위수여식 진행 도우미 활동을 위해서 이렇게 학교에 오게 되었습니다. 방학 동안 조용해진 학교를 함께 둘러보면서 각종 시설들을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저희를 따라오세요!
먼저 운동장부터 알아볼까요? 이곳은 학생들이 운동을 즐기고 여유로운 공간을 보내는 곳입니다.
지금 방학 중이라 운동하는 학생들이 없지만 평상시 학기 중에는 산책하는 학생과 운동을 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다음으로는 학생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본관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관으로 가보겠습니다. 학교의 중심이 되는 건물로 여러 학과 사무실들이나 교수님들의 연구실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지금은 방학 중이어서 사람들이 없지만 학기 중에는 많은 분들이 지나다니는 곳입니다.
자, 그럼 이제 스터디룸을 보러 가볼까요?
가보실까요?
여기는 본관에 위치한 스터디룸입니다. 조용히 공부를 하거나 팀 프로젝트를 할 때 자주 애용하는 공간입니다.
지금은 방학 기간이라 사용자들이 별로 없지만 신입생들 분들께서는 시험 기간이나 공부할 때 많이 찾게 되는 공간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3층 빈 강의실로 가볼까요?
여기는 3층 강의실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여기서 강의를 많이 듣는데요. 지금은 방학 중이라 공간이 텅 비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배우게 될 수많은 지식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이시는 곳은 학생들이 주로 식사할 때 애용하는 카페테리아입니다.
다양한 메뉴와 학생들의 활기찬 대화가 가득한 곳인데요. 저는 오늘 우산불고기 먹었는데 선생님은 뭐 드셨어요?
저는 카페테리아에서 나온 육개장 먹었습니다.
근데 먹으니까 좀 피곤한 것 같지 않나요?
네, 조금 수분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기숙사로 가볼까요?
가볼까요?
다음으로는 기숙사입니다. 신입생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일 것 같은데요. 기숙사는 캠퍼스 생활에 큰 비중을 차지하죠.
네, 그리고 각 건물마다 편의시설이 구비되어 있어서 학업이나 생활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건물로 넘어가 볼까요?
마지막은 도서관입니다. 이곳은 학생들이 공부를 하거나 자료를 찾는 아주 중요한 공간입니다.
특히 방학 중에도 도서관은 조용해서 집중하기 좋은 환경인데요. 새로운 학기를 맞이할 준비를 이곳에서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중원대학교의 주요 시설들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곳에서 다양한 기회와 경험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학기에 더 활기찬 모습으로 중원대학교에서 만나요!